안녕하세요. 베다니장로교회에서 이천십칠 년 칠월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 함께 섬긴 김남준 목사입니다. 먼저 베다니장로교회 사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섬겨오신 목사님과 사모님, 그리고 모든 부교역자분들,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귀한 섬김을 아, 격려해드리고 싶습니다. 아틀란타와 미주 전역, 그리고 한국을 포함해 전 세계에 하나님의 사랑을 구석구석에 전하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베다니장로교회는 참으로 멋지고 귀한 교회임을 확신합니다. 저와 같이 부족한 사람의 눈에도 어, 알아볼 수 있는 그 헌신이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기뻐하실지 하나님의 행복하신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. 저에게 아틀란타는 베다니장로교회 덕분에 미국에서의 따뜻한 고향으로 기억되는 곳입니다. 귀한 사랑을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 사랑을 저도 잊지 않고 저의 자리에서 항상 나눠주기를 힘쓰며 또 우리 베다니장로교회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는 저와 저와, 저의 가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 기간 동안에 힘드신 분들도, 분들도 또 슬픔이 있으셨던 분들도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. 삶의 모든 어려움 뒤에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하심과 새로운 채워지심의 회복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